오늘은 2025년 6월 27일이 됩니다. 오늘 출생한 아이는 을사, 임오, 정묘일주가 됩니다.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경자시를 갖지요. 오늘 일간은 정화로 등촉이나 쇠물을 만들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갖고 있는 기운입니다. 오늘 5월달으로 건록격이 됩니다. 기운이 매우 강한 때이기 때문에 갑목을 사용할 수 없고 강한 연기를 식혀주는 금수 즉 재관의 기운이 없으면 신앙무위가 되어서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. 금수의 해염이 즉 강한 불을 억제함이 절실하게 필요하지요. 오늘 팔자는 목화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합니다. 월간에 임수가 있으나 물이 고갈되지 않도록 경신금이 있고 운로가 서북으로 흘러서 도와줘야 합니다. 만약 출생시에서 무토를 만나면 임수를 극거해서 염상격이 될 수 있지만 만약 운로에서 관살을 만나면 흉액을 말할 수 없게 됩니다. 그러므로 오늘 일지는 좋은 날이 될 수는 없고 다만 병오 정미시에 출생하면 합각격이 되어서 목화토운이 좋으니 부귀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래서 출생시가 매우 중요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